우리가 갑자기 어지러울 때 빈혈이나 뇌의 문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러나 어지럼증의 팔십 퍼센트는 귀의 원인이 있으며 그중 가장 많은 것이 바로 이석증입니다. 인기 트로트 가수 장민호 씨 역시 이석증을 겪으셨고 한 방송에서 어릴 적부터 머리가 자주 흔들려 부모님이 걱정하셨다고 하며 심지어 방송 중 쓰러져 병원에 옮겨진 후 이석증으로 진단받았다고 합니다. 또한 배우 설현 씨도 에스엔에스상에 눈앞에 보이는 현실이 와이파이가 끊긴 영상통화 화면처럼 보이는 현상이 뭔지 아시는 분? 이라는 글을 게시했다가 다음 날인 이십육 일 이석증으로 결국 진단받았다고 밝혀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 실제로 이석증은 의례 가벼운 어지럼증이라 여기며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지만 심각한 후유증을 남기기도 하기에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좋은 질환이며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이 질환에 대해서 모르시고 계시는 것 같아 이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이석증은 한마디로 귀 속에 있는 전정기관 안에 이석이 이탈해서 생기는 질환입니다. 전정기관이란 것은 우리 몸의 평형을 담당하는데 이석은 이석기관 안에 위치하면서 균형을 유지하고 중력의 변화를 느끼게 하는 기관입니다. 그런데 이 이석이 이석기관으로부터 떨어져 나와 인접기관인 반고리관 안으로 들어가서 이석끼리, 어, 이 이석을 돌가루 생각하시면 이해가 더 쉬우신데요. 돌가루들이 서로 응집하여 뭉치게 되면 머리를 움직이거나 회전할 때 이석은 반고리관 내에서 구르게 되는데 이것은 반고리관을 강하게 자극함으로 순간적으로 강한 회전성 어지럼이 나타난 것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석증은 강한 회전성 어지럼을 나타나기 때문에 뇌질환으로 오해하기 쉬운데요. 뇌질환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걱정이나 검사를 하지 않기 위해서는 이석증의 특징을 알고 계시는 것이 좋은데요. 이석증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회전성 어지러움, 즉 본인은 가만히 있는데 주변 천장이나 벽이 빙글빙글 도는 증상을 말합니다. 이 증상은 고개를 움직일 때 이석이 반고리관에서 굴러다닐 때만 나타난 것이 특징입니다. 또 다른 특징은 어지럼증의 지속시간에서 찾을 수 있는데 지속시간이라는 것은 주변이 빙글빙글 도는 시간이 한 번 발생 시 얼마나 지속되는가입니다. 이석증에서 회전성 어지럼의 지속시간은 이석이 반고리관 내에서 구르는 동안에만 발생하기 때문에 그 시간이 매우 짧아 대부분 일 분 이내로 멈추게 됩니다. 또한 또다시 고개를 회전하게 되면 다시 회전성 어지럼이 반복해 나타나죠. 그래서 어지러웠다가 괜찮았다가를 반복해가는 양상을 보이게 됩니다.
검사를 통해 이석증이 확진되면 뇌병변이 아니라는 확신을 가질 수 있어 일단 안심할 수 있습니다. 확진 후 치료는 이석 정복술이라는 물리치료를 시행해 반고리관으로 이탈된 이석을 원래 자리에 넣어주는 시술이 있는데, 이것은 이석증이 발생한 반고리관의 위치 및 이석의 형태에 따라 나누어지는 이석증에 맞추어 열여덟 가지의 치료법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어떤 이석 치환술을 환자에게 적용할지를 검사를 통해 확인한 후 환자는 각각 그에 맞는 치환술을 시행하게 되면 대부분 삼 일 이내에 거의 백 퍼센트 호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간혹 심하지 않은 이석증은 특별한 치료 없이 좋아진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은 이석의 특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즉, 이석이 이석기관 내에 존재할 때는 가루의 형태로 있다가 이것이 반고리관 안에 들어가서 서로 뭉치게 되면 돌이 되고, 돌이 되어야 반고리관 내에서 굴러 어지럼증 증상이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만약 이 돌이 반고리관 내에서 구르다가 저절로 흩어져 다시 원래 형태인 가루 형태가 된다면 증상이 소실될 수 있고, 이 돌가루는 저절로 녹아 어지럼증이 다시 나타나지 않게 되기도 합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약물로 증상을 완화시키며 기다리면서 저절로 사라지는 것을 치료 방법으로 선택하시기도 하는데, 저는 이 방법을 추천해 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그 이유는 자연소실이 이석 치환술을 받는 것보다 치료 시간이 훨씬 길어 그동안 환자의 뇌가 그만큼 어지럼증 자극을 많이 받기 때문에 치료가 어느 정도 된 이후에도 머리가 개운하지 않고 멀미 증상 등 어지럼증 관련 증상을 계속 호소하는 환자분들을 의외로 많이 진료실에서 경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석증이 의심될 때에는 바로 내원하셔서 치료를 받아 뇌의 자극이 오래 지속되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더 좋은 치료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석증을 경험하신 많은 분들은 당시 상황이 너무 힘들어 다시는 그런 경험을 하고 싶지 않아 하십니다. 그런데 안타깝지만 확실한 예방법은 아직 없습니다. 그 이유는 떨어진 돌가루가 반고리관으로 들어가는 것 자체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 이를 막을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만 비타민 D가 부족하신 분들은 칼슘의 결합력이 떨어져 좀 더 이석 이탈이 용이한 것으로 되어 있어 비타민 D 보충을 권유합니다. 이석증은 이석 치환술을 받는 기간 동안에는 뇌에 추가적인 자극을 주지 않기 위해 격렬한 운동을 하지 않는 것이 권유되지만, 치료가 완전히 이루어진 이후에는 돌가루가 뭉친 것을 방지하고 피로나 면역력의 회복을 위해 적절한 운동을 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트레스와 피로 역시 이석증의 원인이 되므로 충분한 수면을 통해 피로를 관리하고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관리를 잘 하셔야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하고 귀가 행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